하윤이 왔고, 도희, 제인이, 은우, 성민이, 로운이, 은서, 그 다음에 예림이, 건우, 기범이. 오늘은 기범이가 1등으로 왔어요. 와. 그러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아, 기범아 얼른 앉아. 이제 준비하자. 128쪽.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학교 가기 전에 모여서 책을 읽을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운동회가 있습니다. 금요일 날 비가 와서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운동회에서 사고 나지 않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잘 체육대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체육대회 하면서 좋은 컨디션으로 즐겁고 신나고 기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 시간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오늘 하루 학교에서 건강하게 또 씩씩하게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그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잘 지내서 오늘 하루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128쪽. 초록머리는 좋아하지 않았다. 셋째 줄. 사냥꾼을 이틀이나 못 봤잖아. 오늘은 나타날 거야. 보나마나 갈대밭을 기웃거리겠지. 개개비라도 먹으려면. 잎삭의 말을 들은 둥 만둥 초록머리는 개망초가 하얗게 피어있는 곳으로 가서 저수지를 내려다보기만 했다. 이번에도 무슨 생각에 빠져서 잎삭의 속을 태울 모양이었다. 잎삭은 바위굴에 엎드려서 초록머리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이제 아기가 아닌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몹시 서글펐다. 마음속에 청둥오리에게 물어도 별 뾰족한 대답이 없었다. 아, 아까 사모님이 기범이한테 기범이 사춘기 없었으면 좋겠어 이런 말씀하셨어. 근데 여기 지금 초록머리가 아기 때는 안 그랬겠지? 아기 때 역할은 선생님이 목소리로 연기를 했고, 이제 이렇게 컸을 때는 배우 유승호라는 배우가 그때 중학생이었던 것 같아. 그때 중학생이었던 유승호라는 그 배우가 더빙을 했었었어.
다시 읽을게. 그래서 이렇게 잎사귀가 아기가 아닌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몹시 서글펐대. 마음속에 청둥오리에게 물어도 별 뾰족한 대답이 없었다. 저럴 때는 꼭 나그네 같구나. 초록머리가 청둥오리를 빼닮은 게 불안했다. 청둥오리가 그랬듯이 족제비에게 갑자기 당할 것만 같아서였다. 저렇게 넋을 놓고 있을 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다. 잎삭은 초록머리를 그만 불러들이고 싶었다. 그래서 굴을 나서는데 바위에서 검은 그림자가 휙 내려서는 게 아닌가. 마치 바람소리 같았지만 그게 아니었다. 헉! 숨이 딱 멎는 듯했다. 족제비였다. 안 돼! 어쩌다가 이런 실수를 했을까? 잠자리를 잘못 잡았다. 여태까지 잠자리는 잠자리고 잘 때의 자리는 그치? 잠자리겠지? 그치? 여태까지 족제비를 용케 피해왔는데 족제비의 생각이 잎삭을 앞지르고 말았다. 족제비가 다가가는 줄도 모르고 초록머리는 넋을 놓고 있었다. 잎삭은 간신히 정신을 차렸다. 정신 차려! 나는 옴이야! 이대로 당할 수는 없었다. 잎삭은 숨을 들이마시고 벼락같이 달려갔다. 꼬꼬대! 꼬꼬꼬! 저리 꺼져라! 날개를 퍼덕이며 아우성치자 족제비가 획 돌아보았다. 순간 초록머리도 놀라서 날개를 퍼덕이며 비명을 질렀다. 족제비는 당황했는지 잎삭과 초록머리를 번갈아 보았다. 전보다 훨씬 크고 날렵해 보였지만 잎삭은 물러설 수가 없었다. 겁먹은 초록머리는 계속 날갯짓을 해댔다. 잎삭은 발톱에 힘을 주고 털을 몽땅 곤두세웠다. 족제비와 눈이 마주쳤다. 꼬꼬대 꼬꼬꼬! 가만두지 않겠어! 잎삭은 죽을 각오로 말했다. 족제비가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여전히 잎삭에게서 눈을 떼지 않은 채로. 방해하지 마! 소름 끼치는 말소리였다. 족제비는 오로지 초록머리를 탐내고 있었다. 그래서 잎삭을 그다지 경계하지 않았다. 잎삭은 눈을 부릅떴다. 그 다음 넘겨서 그 애를 놔둬! 그러자 족제비가 가소롭다는 듯 웃었다. 잎삭은 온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심장은 마구 뛰어서 터져버릴 것 같았고 분노가 치솟아 족제비의 눈초리 따위는 두렵지 않았다. 족제비가 눈길을 돌리려는 순간 잎삭은 쏜살같이 달려들었다. 마치 불길 속으로 달려드는 나방처럼. 그리고 앙칼지게 쪼았다. 야! 족제비가 비명을 지르며 초록머리 쪽으로 튀었다. 부리를 단단히 쥔 잎삭은 무작정 끌려갔다. 초록머리의 아우성이 들렸다. 잎삭과 족제비는 한 덩어리가 되어 비탈을 구르기 시작했다. 발버둥 치는 족제비의 발톱이 잎삭의 배를 할퀴었다. 비탈의 솟은 돌에 걸려서야 족제비는 떨어져 나갔고 잎삭은 그대로 정신을 잃었다. 아가, 도망쳐.
잎삭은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그리고 눈을 떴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움직일 수도 없었다. 입속에 무엇인가 들어있어서 뱉었더니 살점이었다. 족제비를 쪼아서 뜯은 것이었다. 아가, 아가! 잎삭은 주위를 둘러보며 초록머리를 찾았다. 너무나 조용했다. 족제비에게 당하고 벌써 숨이 끊어졌는가. 눈물이 왈칵 솟았다. 상처의 쓰라림보다 초록머리가 없는 것이 더 견딜 수 없었다. 지긋지긋한 놈, 차라리 나를 잡아먹지. 그 애는 아직 어린애인데. 잎삭은 내동정이 처진 채로 눈을 감았다. 죽음의 구덩이에 버려졌을 때처럼 몸에 힘이라고는 없었다. 그때였다. 엄마! 일어나! 머리 위로 바람이 일더니 초록머리 소리가 났다. 잎삭은 눈을 깜짝거렸다. 믿을 수가 없었다. 초록머리가 날갯짓하며 공중에 떠 있는 게 아닌가. 간신히 파닥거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분명히 날고 있었다. 세상에, 네 날개가 어떻게 된 거니? 정말 굉장하지? 도망쳐야겠다는 생각뿐이었는데 몸이 떠오르잖아. 내가 날 수 있어! 초록머리가 기쁨에 들떠서 외쳤다. 잎삭은 가슴이 벅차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냥 미소만 지었다. 기적이야. 이건 세 번째 기적이었다. 철망을 나와서 아카시아 나무 아래에 살았던 것이 첫 번째 기적이고 알을 품은 것이 두 번째 기적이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놀랍고 행복한데 또 하나의 기적이 일어났다. 족제비가 사냥에 실패했고 초록머리가 날기까지 했다. 엄마, 어디 좀 봐. 많이 아파? 초록머리가 날개를 펴서 다친 잎삭을 감싸 안았다. 그것이 또 고마워서 잎삭은 목이 메었다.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고 부리를 꽉 다물었지만 오늘만큼은 소용없었다. 아, 감동 먹었겠지? 아들이 이렇게 씩씩해져가지고. 여름이 끝나자 건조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하늘에서 강한 햇살이 내리쬐고 활짝 피었던 갈대꽃이 부스스해지고 있었다. 잎삭은 쓸쓸한 날이 많았다. 나는 재미에 푹 빠진 초록머리가 온종일 저수지에만 있어서 잎삭은 갈대숲을 거닐거나 비탈에 올라가서 초록머리가 헤엄치고 나는 모습을 바라보곤 했다. 최근에는 족제비를 보기 어려웠다. 양계장 주변을 기웃거리며 병아리를 낚아채든지 죽음의 구덩이에서 아직 숨이 끊어지지 않는 닭이나 사냥하며 살고 있을 것이다. 진작 그랬어야 했다. 초록머리를 탐내는 건 어리석은 짓이었다. 하늘을 마당처럼 휘젓고 다니는 야생오리를 감히 넘보다니. 난다는 것은 멋진 일이었다. 족제비를 겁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 말고도 좋은 점이 얼마든지 많았다. 넓은 저수지의 끝에서 끝까지를 금방 다녀올 수 있고 갈대숲을 위에서 둘러보고 좋은 잠자리를 가려낼 수도 있었다. 아, 진짜 너무 좋겠다. 날 수 있어서.
옛날에 선생님은 꿈에 막 나는 꿈 꿨었어. <laughs> 그런 꿈 꿔봤어? 하늘을 막 나는 꿈? 그래서 내가 꿈에 하늘 막 날면서 내가 날아! 나 날 수 있어! 나 정말 날아! 이러면서 꿈속에서. 그 아침에 일어났더니 엄지손가락이 아픈 거야. 그래서 왜 아픈가 했더니 잠자면서 날았잖아. 그래가지고 여기다 힘을 줘가지고. <laughs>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양손이 아팠었어. <laughs> 그랬던 적 있었어. 134쪽 닭은 시작. 닭은 흙만 뒤지고 사는데 야생오리는 달랐다. 땅과 물, 하늘까지 제 세상이었다. 초록머리를 보고 있으면 쓸쓸하면서도 부러웠다. 초록머리는 분명 자신의 자식이지만 또한 야생오리라는 것도 틀림없는 사실이기 때문이었다. 닭은 날개를 포기해버렸어. 어째서 벼슬 가진 족속이라는 것만 기억했을까? 벼시 사냥꾼을 물리쳐주는 것도 아닌데. 초록머리는 잎삭의 쓸쓸함에 대해 알지 못했다. 초록머리는 초록머리대로 쓸쓸했다. 꼬꼬거릴 수도 없는데 암탉을 따르고 닮은 데가 많은 집오리들에게는 업신여김을 당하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이제 초록머리를 거들떠보지도 않았고 가까이 다가가는 것조차 꺼렸다. 무리가 없는 외톨이끼리 몸을 맞대고 잠들 수 있는 밤은 그나마 행복했다. 초록머리가 잡아온 물고기로 배를 채우고 잠들 때마다 잎삭은 청둥오리를 생각했다. 초록머리의 기름진 깃털이 달빛에 빛날 때는 청둥오리가 더욱 생각났다. 아가, 잠이 들더라도 항상 귀를 열어둬야 한다. 사냥꾼은 밤을 타고 오거든. 녀석은 언젠가는 꼭 와. 포기하는 법이 없으니까. 내 걱정은 조금 더 하지 마세요. 나는 엄마가 걱정이야. 날 수도 없고 헤엄칠 수도 없잖아. 그래도 아직은 까딱 없어. 녀석은 나한테 흥미도 없을걸. 아마 질겨서 입맛도 안 다실 거다. <laughs> 잎삭은 웃었다. 초록머리가 걱정해주는 게 뿌듯해서였다. 초록머리가 잠자코 있다가 어렵게 입을 뗐다. 엄마, 나 오랫동안 생각해봤어요. 초록머리가 다시 한참 동안 입을 다물었다. 잎삭은 불안했다. 우리 마당으로 가는 게 어때요? 외톨이로 사는 게 싫어. 잎삭은 마음이 무거웠다. 초록머리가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처음이었다. 아마 꽤 오랫동안 괴로웠던 모양이다. 마당으로 가자고? 어차피 나는 오리인걸. 꽥꽥거릴 수밖에 없어. 그게 뭐 어떠니? 서로 다르게 생겼어도 사랑할 수 있어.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잎삭은 오래전에 청둥오리가 했던 말을 들려주었다. 잎삭은 그 말을 이해했기 때문에 초록머리도 알아듣기를 바랐다. 그러나 초록머리는 고개를 저을 뿐이었다. 아니, 엄마, 나는 모르겠어. 이러다가 집오리들이 끝내 받아주지 않을까 봐 겁나. 나도 무리에 끼고 싶어.
초록머리가 훌쩍훌쩍 울었다. 잎삭은 어쩔 줄 몰라서 가만가만 등을 쓸어주기만 했다. 아가, 우리는 여태 잘 지냈잖아. 너는 영특해서 헤엄치고 나는 것도 혼자 터득했는데. 그렇게 말은 했지만 그것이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잎삭도 알고 있었다. 어쩌면 그때 양계장 부부의 말을 듣고도 못 들은 척한 것이 나았을지 모른다. 초록머리가 날개 끝을 잘릴망정 지보리로 살 수는 있었을 테니까. 우두머리가 설득했을 때 못 이기는 척 아기를 보냈더라면 좋았을걸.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 건 알아. 그래도 우리는 서로 다르잖아. 다르게 생겼지. 그래도 나는 네가 있어서 기뻐. 누가 뭐라고 해도 너는 내 아기니까. 잎삭의 안타까운 마음에도 불구하고 초록머리는 떨어져 앉았다. 그리고 결심한 듯이 말했다. 엄마는 마당으로 가요. 나는 무리에 낄 테야. 양계장으로. 잎삭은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그렇다고 초록머리를 나무라고 싶은 마음은 없었다. 초록머리가 다른 족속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은 벌써 오래전 수련잎을 겁없이 건너다니다가 넘겨서 빠져서 헤엄칠 때부터였으니까. 그래서 불안하고 가슴 한쪽이 늘 쓸쓸했으니까. 아가, 나는 닭장에서 알만 낳아야 하는 암탉이었단다. 단 한 번도 내 알을 품어보지 못했어. 알을 품어서 병아리의 탄생을 보는 게 소원이었는데도 말이야. 알을 낳지 못하게 되자 닭장에서 끄집어내졌지. 그때 이미 죽을 목숨이었어. 하지만 너를 만났고 나는 비로소 엄마가 되었단다. 잎삭은 초록머리를 보며 조용히 말했다. 초록머리는 자는지 날개죽지에 머리를 묶고 움직이지 않았다. 물결 위에 달빛만 은은히 비치고 있었다. 얘야, 우리는 마당에 돌아갈 이유가 없단다. 나는 마당에서 필요 없는 암탉이고 너는 마당 식구들보다 훨씬 뛰어나기 때문이야. 잎삭은 초록머리 곁으로 가서 다시 등을 쓰다듬었다. 초록머리는 잎삭의 말을 다 듣고도 자는 척 눈을 뜨지 않았다. 날개를 다 편다고 해도 감싸 안을 수 없게 커버린 초록머리. 아기가 너무 일찍 자라버린 것만 같았다. 사냥꾼조차 오지 않으니 내가 뭘 하겠어. 온다고 해도 문제없이 달아날 만큼 다 자랐는걸. 잎삭은 너무나 쓸쓸해서 밤새도록 뒤척이기만 했다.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았다. 하지만 새벽에 초록머리가 저수지로 떠날 때 애는 고개도 들지 않았다. 오리떼에게 갈 거라는 말을 또 듣게 될까봐 불안해서였다. 잎삭은 비탈에 서서 초록머리가 집오리떼 곁에서 맴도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들은 초록머리에게 냉정했다. 소리를 질러대고 우두머리가 공격하기도 했다. 부리에 쪼이면서도 초록머리는 무리를 기웃거렸다. 해가 질 무렵 우두머리는 가족을 이끌고 마당으로 돌아갔다. 초록머리가 무리에서 조금 떨어진 채 뒤뚱거리며 그들을 따라갔다. 마치 외톨이 청둥오리의 모습을 다시 보는 듯했다. 꼬꼬대 꼬꼬꼬 아가 돌아와. 잎삭은 초록머리를 말리고 싶었다. 그래서 목청을 돋워 불렀다. 그러나 아무도 돌아보지 않았다. 마당이 간다고 해도 외로울 거야. 너는 특별하거든. 마당 식구들이 너를 받아줄 리 없어. 잎삭은 멀찍이 떨어져서 초록머리를 따라갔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좀 일찍 끝내줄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체육대회 잘하고 맛있는 거 많이 잘 먹고 내일 봐.